안녕하십니까.
어, 잘 잤어?
컨디션 괜찮으세요?
아니요.
가방 너무 큰 거 아니에요, 형?
무슨 냄새인지 모르겠지만 제 오감을 자극하고 있는 향긋한 냄새들이 풍기고 있습니다.
많이 배고파요?
많이 배고픕니다.
뭐가 제일 먹고 싶어요, 형?
쌀밥이 제일 먹고 싶습니다.
커피 한 잔에도 행복해 할 줄 아는 남자.
삼 킬로그램 정도 남았습니다. 일본 도착해서 어, 오늘 저녁에 어, 체중 감량을 하고 어, 내일은 계체량이 열두 시, 낮 열두 시에 있어서 내일 아침까지 두 번 나누어서 뺄 생각으로 지금 계획을 짜놨습니다. 상대는 판크라스에서 랭킹 칠 위의 선수이고 다 잘하는 파이터이지만 과연 제 스피드를 따라올지 이제 탑승하러 가는 길입니다.
용자가 가고 있습니다.
<laughs> 호준이 형이 보고 싶네요. 자쿠했습니다. 아니, 도착했습니다. 스미마생. 아, 죄송합니다.
진짜 착각했어요. 어디서 사진 찍었어요?
사진이요?
사진.
아, 판크라스.
네.
한국말 엄청 많이 늘었네요.
아.
途中、空港第二便、千葉、東京に停車いたします。
이제 숙소로 가는 길입니다. 한 시간 반 정도 숙소 체크인하고 좀 쉬었다가 저녁에 체중 감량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동하는 게 많다 보니까 피로가 좀 누적됐는데 원래 늘 하던 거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선수분들의 통역을 맡고 있는 니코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인사해야지.
안녕하십니까. 잘 지냈어?
또 한 걸음에 달려와준 우리 영림이.
와, 와.
머리 많이 길렀네? 오는데 얼마 걸렸어?
삼십 분. 삼십 분? 한참 있다. 네. 든든합니다. 국밥입니다, 국밥.
充電したいんですけど、コンセントの
오. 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게 지금 이게 있다고.
아, 있대?
아, 너 일본어 잘한다.
여기 살았어. 여기서 살았습니다.
<laughs> 지금 먹방만 한 시간째 보고 계신데.
그나마 좀 마음의 안정감을 찾을 수 있어서 좀 보긴 하는데 그냥 가만히 있기엔 좀 뭐 할 게 없어가지고 지금 제일 생각나는 게 좀 기름진 거? 쌀밥 먹고 싶습니다.
넌 뭐 먹었어?
초밥이랑 가라아게 먹었습니다. 야키소바. 콜라, 콜라도.
본격 수분 감량 시작.
사우나 시작.
지금 일본 사우나는 이제 타투가 있으면은 안 된다 해가지고 중간에 지금 어떻게 보면 쫓겨나가지고 지금 일단 숙소로 가서 반신욕하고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내일 아침에 와서 한 번 더 해볼 생각이에요.
너 때문에 쫓겨났잖아. 현 상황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 좀.
못합니다. 못합니다.
<laughs> 설명을 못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남은 무게 일 점 일 킬로그램,
일 점 이.
일 점 이 킬로그램.
가자.
그냥 귀찮은 거 가득한 표정에 안영림 선수.
아닙니다.
하기 싫죠 지금?
영광입니다.
욕 나온다고?
욕 나온다.
바로 뜨거운 거 올라와요? 어. 나머지 무게는 반신욕으로 빼려고 합니다.
지금 방금 반신욕을 마치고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빠져서 육십육 점 삼이 나와가지고 내일까지 충분히 좀 쉬었다가 다시 체중 재도 어, 더 빠져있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내일 일어나 봐야 알 것 같습니다. 제 장소로 이동하기 전에 티켓이 필요해가지고. No problem.
Nice, nice.
で、えーと、ここからなんですが、ここから営業にまっすぐ行っていただいて、いただいて、目の前のカメラに。
해석 좀 해주실래요? 해석 안 해주실 거예요?
奈良選手ろくじゅうろくてんにごクリアです。
奈良選手クリアです。
キム選手ろくじゅうろくてんいちキロクリアです。
キム選手クリアです。
サナモン選手、えー、韓国から来ていただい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明日は一緒楽しい攻防をできたらなと思ってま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판크라스 첫 데뷔전인데 잘 어, 하던 대로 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맛이 어때요?
이게 포도당이라고 하는 잼인데 진짜 맛있어요.
개최 끝나고 첫 끼 먹으러 왔습니다.
네, 먹겠습니다. 쌀밥이 최고입니다.
몇 시간 지났죠, 형?
지금 약, 약 열두 시간 지났는데 몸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몸무게 한번.
기대되네요.
우와.
어차피 자고 일어나면 빠져있기 때문에
칠십삼 점 칠.
음, 평상, 평상시 같습니다.
몇 킬로 올랐어요?
지금 칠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자고 일어나면 또 빠지기 때문에 잘 회복해서 좋은 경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아리가또. 무조건 상원이 형 케이오 아니면 서브미션으로 이기실 것 같습니다. 화이팅!
컨디션은 좋고요. 방심하지 않고 흥분하지 않게 잘 어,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경기장으로 출발합니다. 선수 체크인 진행 중입니다.
제 첫 데뷔전도 정확히 십일월 십이일 날 정확히 칠 년 전에 일본에서 했었는데 일 년 만에 똑같은 날에 똑같은 곳에서 시합을 뛰게 되어서 굉장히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그때는 경기 결과는 패배를 했지만
빅 찬스가 오기 전까지는 좀 일 라운드는 몸 푼다는 느낌, 자기 페이스 맞춰가는 느낌을 갖고 이 라운드부터 탐색 파악했던 그런 부분을 갖다가 빨리 작전으로 연계시켜가지고 이 라운드부터 우리가 준비했던 김상원 선수의 스타일을 적용시켜가지고 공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김상원 선수 제가 봤을 때 지금 전성기예요. 중량 빼고 레게인도 굉장히 잘 돼 있고 그다음에 수면도 잘 취했고 여러 가지 자신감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번 시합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성장하는 김상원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잘 지켜봐 주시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케이지 체크 바로 갑니다.
처음부터 뒤에 막 삼 단, 사 단 올리면 안 돼.
예.
어, 일 단부터.
오. 나이스.
대표님께서 직접
일 분 반 남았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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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よって判定さん対ゼロ、勝者青コーナーキム・サンウォン。
이 어깨, 어깨 펴주고 이것만 딱 잡아놓으면 돼. 이것만 딱 잡아놓으면 상관없어. 이것만 잡고 일어나.
들렸는데 같이
뭘 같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되게 지금부터 전성기 같아요. 기술적인 면, 체력적인 면, 정신적인 면이 예전에 비해서 더 성장된 것 같아요.
ください。
어, 그리고 우리가 작전한 것처럼 처음부터 너무 덤비지 않고 상대 파악하면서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올린 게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마실 거예요. 굉장히 높게 온 선수 제 스텝이 하나 캐치하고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긴 했어요. 하지만은 어, 어떻게 보면 그래도 판크라스에서 co-main 경기인데 one side하게 상대를 갖다가 이긴 거에 대해서는 김상원 선수가 얼마나 실력이 좋은지를 다시 한번 알 수 있는 시합이었던 것 같습니다. 더 이제 업그레이드된 김상원 선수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대표님 고생하셨습니다.
코리안탑팀 감독님, 대표님, 관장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저희 팀원들, 그리고 제 주변에 있는 지인분들, 저를 위해 도와주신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